예, 안녕하세요. 제가 카페에다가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이벤트냐면 여러 가지 몇 개 생각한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과 제가 아무래도 공부를 같이 하는 입장이고 또 종목을 모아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제가 얼마 전에 공개한 그 뉴스 매매법 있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과 제가 자료를 같이 모아서 아프리카 방송에서 이제 비공개 방송이 되겠죠. 아, 비공개까지는 아니고 뭘 공개인데 이제 자료를 모은 사람들만 들어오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각자가 준비한 것들을 얘기하고 서로 공유하는 것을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벤트라면 이벤트죠. 예, 일단은 제가 그때 강의를 하고 나서 사실 저는 요거를 잘 안 해요. 전 차트만 위주로 봐서 이제 뉴스까지 보는 그런 뭐랄까 수고까지는 안 합니다. 수고까지는. 근데 제가 그때 강의하고 나서 자료를 몇 개 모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아직 시세가 안 나온 애들도 있는데, 자, 시세가 나온 친구들은 뭐냐면 일단 오늘 EWK가 나왔고요. 얘가 6월 28일. 자, 보세요. 여기라고? 이렇게 멀진 않을 텐데. 잠깐만요. EWK. 뭐야 이거. 터키 지열 발전 기업의 58억 원 규모 설비 공급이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네, 거래량도 물론 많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또 여기 보시면 전환사채 발행 결정. 요것도 뜨면은 그 뒤에 이제 급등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거 전환사채 발행 결정. 예, 그래서 얘도 이제 제가 넣어놨었는데 이제 올랐었고, 그리고 또 쎄미시스코 얘는 6월 22일, 여기네요. 예. 6월 22일 날 중국의 61억 디스플레이 장비 공급에 대한 기사가 떴어요. 근데 주가는 아무 변동이 없었어요. 요동이. 그리고 나서 한번 좀 찔러줬고 아직 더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해요. 쎄미시스코. 그리고 이제 명문제약 역시도, 명문제약도 이때 기사가 떴어요. 한번. 그리고 얘가 또 그 다른 거 연관이 또 있더라고요. IQ. 그래서 어쨌든 얘도 넣어놨었어요. 그리고 한번 기사가 떴는데 기사가 뜬 것 치고는 거래량도 적고 봉도 그렇게 크게 오르진 않았죠. 그리고 나서 어저께 올랐습니다. 상승했습니다. 자, DI도 포함 아닌가? 아, DI는 아직 안 나왔나? 시세가요?
예, 라온시큐어, YG1, DY 아직 넣어놓은 애들 중에 또 안 나온 애들도 있어요. 명문제약은 나왔었고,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를 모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직장인들이고 또 본업들이 있다 보면은 이 차트를 다 돌려보는데 시간의 물리적인 한계가 있어요, 분명히. 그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같이 하자라는 좀 의미가 있고, 또 저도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분석하는데 입문하는 데 있어서 그걸 갖고 오면 제가 봐드릴게요. 차트를 가지고 오시면, 아, 얘는 괜찮다, 얘는 지지선도 잡아드릴게요. 지지선 한 요 정도니까 버텨봐라, 또는 얘는 뭐 가치가 좋으니까 그냥 들고 가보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코멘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같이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카페 오셔서 제가 공지를 올릴게요. 근데 자주 하지는 않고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네. 일주일에 한 번도 또 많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막 자료가 많이 몰리진 않을 것 같으니까 뭐 열흘에 한 번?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일정을 잡고 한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뉴스를 갖고 오세요. 뉴스가 떴는데 시세가 안 나오고 조그만한 봉으로 돼 있는 거, 그럼 갖고 와보세요. 그럼 같이 얘기하고 제가 또 이제 차트에서 얘기하고 그렇게 서로 공부해서 자료를 만들어서 자료를 만들어서 자료를 누적시키고, 그리고 서로 간에 어떤 정보가 쉐어가 되겠죠. 다 한 명이 다 볼 수는 없는 거니까. 그리고 또 혼자 보면 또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같이 봐드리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지금 제가 그때 방송하고 나서, 그러니까 방송이 아니라 그때 뉴스매법 하고 나서 제가 넣은 종목들이에요. 그날 다음 날인가 넣은 종목들이에요. 날짜 보세요. 그러니까 날짜는 상관이 없구나. 예, 그 다음에 제가 얘네 모은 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 모은 애들인데 그래도 시세가 몇 개 나왔잖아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도 우리가 수많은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고를까라는 그 선택의 범위는 굉장히 작아질 수가 있는 거죠. 자, 아무튼 참고하시고, 자, 우리 카페 아시죠? 어딘지 오셔서 제가 공지하면 그때 아프리카 어떻게 공지를 할게요. 그때 오셔서 같이 얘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아, 영상을 올리면 올리자마자 누가 반대를 눌러요. <laughs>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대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올리면 바로 반대. 예, 그 요즘 들어서 좀 반대 비율이 높아져갖고, 예, 그러지 마세요, 제발. 예, 그러지 마. <laughs> 영상 보고 누르던가. 올리자마자 반대 눌리는 사람 제가 발견했어요. 그때 한번. 예, 경고 들어갑니다. <laughs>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